예, 반갑습니다. 이거다피싱티비입니다. 지금도 간간히 명품 낚싯대 구입할 수 없냐라는 문의가 많이 들어오는데요. 예, 드디어 명품 낚싯대 스무 세트가 입고되어서 판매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번 세트 구성은 두 가지입니다. 어, 이구, 삼이, 삼오, 삼칠, 삼구, 사일 이 중간대 여섯 대 가격을 이십팔만 원에 책정을 했고요. 그리고 사삼, 사오, 사칠, 오공, 오삼, 오칠 이 여섯 대 장대 세트 구성 가격을 어, 삼십팔만 원에 책정을 했습니다. 예, 명품 낚싯대를 그간 꾸준하게 생산하지 못한 점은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은 그 첫 번째 이유가 원자재 가격의 상승입니다. 아, 원자재 가격이 상승이 되니까 어, 제품 가격이 오르게 되고, 제품 가격이 오르면은 가격 경쟁력이 의심이 되어서 어, 판매를 하지 않았는데요. 거기에다가 이제 케이엠 세븐 낚싯대의 주문량이 폭발적으로 이루어지면서 명품 낚싯대를 만들 만한 시간적 여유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 명품 낚싯대에는요, 고급스러운 다이아 문양이 들어갑니다. 다이아 구조로 카본 테이핑을 감아서 케브라 얀을 이렇게 관통시키는 흔히 말하는 뭐 다이아프렉스 공법이 이 낚싯대에 들어가는데요. 바트에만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속절본에도 이 다이아 문양이 들어가기 때문에 어, 이 낚싯대를 만들려 그러면은 보통 일반적인 낚싯대보다 인건비가 더 들어갑니다. 인건비가 더 들어가고 원자재 가격도 상승이 되니까 가격적인 인상률이 상당히 있었는데, 만약에 이 가격이 올라 버리면은요, 케이엠 세븐과 가성비를 비교하면은 그렇게 뛰어나지 않습니다. 차라리 명품을 살 바에는 사십 톤 카본을 사용한 케이엠 세븐 낚싯대가 품질이 더 좋기 때문에 뭐 굳이 만들지 않았는데요. 어, 이번에 검영산업 대표님께서 스무 세트 한정으로 옛날 가격으로 어, 공급을 해 주신다기에 다시 한번 유튜브를 통해서 판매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예, 명품 낚싯대가 어떤 낚싯대냐, 지난 일, 이, 삼, 사 차분의 어, 영상을 통해서 뭐 알 수 있는 부분이고요. 또 제가 지난 한 일 년 정도 이 명품 낚시 장대 세트를 가지고 낚시한 영상도 있기 때문에 어, 상당히 제 기준으로 봐서도, 그리고 다른 조사님들이 평가가, 평가를 하셔도 가격 대비 품질이 상당히 우수한 제품은 틀림없는 사실입니다. 뭐 여러 조사님들이 뭐 큰 붕어보다 큰 어종, 뭐 잉어라든지 대형 누치를 잡아도 뭐 끄떡없이 버텨준다고 얘기했고요. 저도 뭐 사자 붕어 중반까지도 명품 낚싯대로 제압하기에 크나큰 무리가 없었습니다. 이게 뭐 하루아침에 뚝딱 만들어졌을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선우 낚시 시절부터 지금 금영산업에 이르기까지 평생 낚싯대를 어, 만친 뭐 엔지니어죠. 삼십 톤 이하의 카본을 가지고 최대의 효율을 낼 수 있는 낚싯대를 만들어낼 수 있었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뭐 하루아침에 삼십 톤 카본을 만들어봐 쉽진 않겠죠. 여기에 금영산업만이 가지고 있는 어, 특별한 노하우가 분명하게 들어가 있을 겁니다. 예, 이번 명품 낚싯대 세트는 스무 세트 한정입니다. 그래서 낱개 판매가 힘든다는 점 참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그리고 예전에 명품 낚싯대를 가지고 계신데 추가적으로 좀 더 늘리고 싶다 하시는 분, 특히 지금은 이 구부터 사 일대까지 낚싯대도, 어, 판매 행사를 하기에 짧은데도 조금 보강하고 싶으신 분들, 그런 분들이 어, 우선적으로 구매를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구매를 할 때 제가 영상을 통해서 수차례 말씀을 드렸는데요. 실내에서 넣고 빼지 마시기 바랍니다. 실내에서 구경할 때는 낚싯대를 거꾸로 세우고요. 이상 없나 확인하고 다시 이상 없나 확인하고, 이런 식으로 이제 검품을 하셔야지, 실내에서 낚싯대를 쭉 펼치시다가 짧은 속대가 중간에 꽝 끼어버리면 낚싯대 박살나는 거 제가 영상을 통해서 수차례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 장대를 구매하심에 있어 가지고 분명하게 말씀드리는데 이제는 무상에 의해서 안 됩니다. 이런 경우에는 실내에서 펼치다가 짧은데 속대를 먼저 놓고요. 일, 이, 삼 번 먼저 놓고 사 번대 때리면 안 들어갑니다. 근데 이게 한 사 번대가 아니고 한 칠 번대, 팔 번대에서 때리면 약간 들어가죠. 그래서 더 힘껏 꽝 때려버리면은요, 지금 또 이게 낚싯대가 예, 낑겼죠. 이래 낚싯대가 낑겼을 때는 무리하게 뭐 힘으로 빼지 마시고요. 핫캡을 열고 다 분리를 하십시오. 이 번 대가 아마도 삼 번, 사 번 쪽에 낑겼을 겁니다. 이 번 대가 삼 번, 사 번 쪽에 낑겼는데 이거는 분명히 순서대로 어, 펼치고 순서대로 접지 않는 소비자 부주의입니다. 소비자 부주의이기 때문에 어, 여러분도 가슴 아프겠지만은요, 저도 이제 가파른 낚싯대 소비자들이 어, 구매, 구매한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낚싯대를 이렇게 어, 손상시켜 버리면은 저도 상당히 가슴이 아픕니다. 이 번, 삼 번이 이게 사 번 쪽에 물려 가지고 이게 나오지 않는 경우가 발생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낚싯대를 만약에 조금이라도 지금처럼 어, 끊겼다 싶으면은요, 무리해서 당기지 마시고 낚싯대 핫캡을 열어서 어, 끼어져 있는 절머를 분해하시고요, 다시 어, 펼치시기 바랍니다. 예, 낚싯대는 반드시 어, 확인하실 때 실내에서는 이렇게 거꾸로 세워서 낚싯대 절번이 빠지지 않는 상황에서 확인을 하시고요. 어, 펼쳐 보실 때는 실내가 아닌 밖, 반드시 밖에서 펼쳐 보시기 바랍니다. 그렇지 않고 낚싯대가 중간에 끼어서 낚싯대가 박살나서 어, 낚싯대 왜 불량으로 만들었냐 이러면은 어, 이거는 이번만큼은 제가 유상으로 청구를 하겠습니다. 좀 그런 한 불상사가 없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어, 강조드리는 것이니까 어, 낚싯대 펼치실 때 순서대로 펼치시고 순서대로 접으시고 꼭 지켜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명품 낚싯대 한정 판매를 한다는 영상을 올렸는데요. 어, 물량이 그렇게 많지 않은 점 참 죄송스럽게 생각을 하고요. 이렇게 모든 원하시는 분들에게 또 공급이 될 수 없다는 점 늘 송구스럽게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도 소비자 입장에서 좋은 품질의 좋은 가격대에 형성되는 제품이 있으면 또 어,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